폭발물 설치자는 폭발성 물건 파열죄와 공항 운영 방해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형법에서는 폭발성 물건 파열죄에 대해 보일러, 고압가스, 기타 폭발성 있는 물건을 파열시켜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해 위험을 발생시킨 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만약 사람이 다치는 등 상해가 발생했다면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사망에 이르렀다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으로 처벌받습니다. 미수에 그친 경우뿐만 아니라 예비나 음모를 한 경우에도 처벌하고 있습니다. 공항 운영 방해죄는 항공보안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거짓된 사실의 유포, 폭행, 협박 및 위계로서 공항 운영을 방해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천국제공항 화장실에 폭발물 의심 물체를 설치해 항공보안법 위반 및 특수협박 등의 혐의로 징역 팔 개월을 선고받은 사례가 있는데요. A씨는 인천국제공항 화장실에 폭발물 의심 물체와 아랍어로 쓴 협박성 메모지를 남겼습니다. 신고를 받은 공항경찰대, 경찰특공대, 공항 폭발물 처리반 등 백여 명이 출동했는데요. A씨가 제조한 폭발물은 외관은 폭발물처럼 보이지만 다행히 실제 기폭되지 않는 형태였습니다. 재판부는 범행의 수단이 된 물건이 폭발이나 파열 가능성이 희박한 것이었다며 폭발성 물건 파열 예비죄에 대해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입국자들의 입국 절차가 지연되는 등 공항 운행을 방해하고 공항 이용객들과 공항 관계자들을 협박한 사실은 인정된다며 A씨에게 항공보안법 위반 및 특수협박죄로 징역 팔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허위신고자는 공항운영 방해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위계로서 공무원의 직무집행을 방해한 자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신고가 접수되면 대테러 관련 기관을 동원해 비행기 출발을 중단하고 탑승객을 포함한 공항 이용객들을 모두 대피시킵니다. 이후 폭발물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기 전까지 비행기와 공항을 장시간 수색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불필요하게 공권력이 낭비되고 항공사와 공항 이용객에게까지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허위신고자에 대하여 엄하게 처벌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허위신고를 했다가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A씨는 탑승 수속 절차를 받다가 항공사 직원에게 내 가방 안에 폭탄이 있고 삼십 분 후에 폭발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후 폭발물 신고가 접수됐고 항공기 이륙 금지, 폭발물 처리반 출동, 폭발물 탐지 등 수색 절차가 이루어지면서 약 한 시간 동안 항공기 운항이 지연되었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행위로 인해 공항 운영을 방해받고 불필요하게 공권력이 낭비됐다는 이유로 A씨에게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항공사는 항공사업법에 따라 탑승객들을 피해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피해구제 절차 및 처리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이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다만 기상 악화, 안전 운항을 위한 정비로서 예견하지 못한 정비, 천재지변, 항공기 접속 관계 등 이에 준하는 부득이한 사유로 항공사가 불가항력적인 피해임을 증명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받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항공사별로 약관을 따로 규정하고 있지만 소비자 기본법에서는 소비자와 사업자 사이의 분쟁 발생 시 분쟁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제정해 고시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운송 지연이 발생하면 체재 필요 시에는 항공사에서 적정 숙식비 등 경비를 부담하고 한 시간 이상 두 시간 이내 운송 지연에 대해서는 지연된 해당 구간 운임의 십 퍼센트를, 두 시간 이상 세 시간 이내 운송 지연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를, 세 시간 이상 운송 지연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를 이용객에게 각 배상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탑승객들도 불법 행위를 한 사람에게 직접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승객 A씨가 비행기 출입문을 개방해 다른 승객들이 호흡곤란을 일으키는 등 비상상황이 발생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A씨는 항공보안법 위반, 재물손괴, 상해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다고 합니다. 이 사례에서 탑승객들은 A씨가 형사처벌을 받으면 피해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 A씨를 상대로 직접 민사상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겠습니다. 항공사도 불법행위를 한 사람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항공사 비행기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며 허위 전화를 해 항공사가 해당 학생들의 부모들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례도 있는데요. 재판부는 허위 전화로 항공기 운항과 관련해 상당한 손해가 발생했을 것이 충분히 인정된다면서 감독할 의무가 있는 부모들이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